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은 시편 91편 보겠습니다. 시편 91편 6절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 피난처시요 지존자들의 너의 거처를 삼았으므로라. 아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온 땅의 세계가 재앙으로 들끓습니다. 일본 군국주의에 항거를 하고 일본 군국주의가 한국교회의 문을 못 닫혔습니다. 닫힐 수가 없었습니다. 6.25 같은 공산당이 침입을 하고 교회 문을 닫지를 못했습니다. 허나 지금은 일본의 군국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닌데 교회 문을 스스로 목사님들이 닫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얼마나 울었던지요. 나는 이미 10년 전에 책을 내가 냈는데 이 재앙이 올 줄을 예고를 했습니다. 먼 날이 안 가가지고 한국에 큰 재앙이 오리라고 제가 책을 써놓은 책이 있는데 오늘에 이렇게 올 줄을 몰랐어요. 빨리 한국에서 제일 크다고 자랑하는 교회가 문을 닫혔습니다. 텔레비에 보니 교인 한 사람도 없이 그 교회 가서 녹화하는 장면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 우람한 교회 찬양대가 100몇 명인데 한 불과 20명이 찬양대에 앉아있고, 사회 보시는 목사님, 본교회 담임 목사님, 그리고 어느 장로님이 앉아있습니다. 기도를 순서를 맡으신 분들, 그 외에는 한 사람도 보이고, 이 장면을 보고 저는 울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렇게 우리 한국의 교회를 문 닫게 만들고 사탄이가 역사를 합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시편을 통해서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북방선교의 이 교회는 문을 안 닫혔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시다. 여기는 누가 닫힐 사람이 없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이 김성수 목사님을 지금 오늘부로 내가 존경하게 됐습니다.
아멘.
세상에 성도들도 없고 이 유지를 하려면 지금 빚을 짊어지고 있음에도 하나님 문을 열어놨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찾아올 것을 믿습니다.
아멘.
누가 닫을 사람도 없고 누가 문 닫힐 사람이 없는 하나님의 이 교회는 영원한 생명이 성령이 역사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세울 것을 의심치 않습니다. 독을 마실지라도 너희가 해를 받지 않는다고 성경에 말씀하셨는데 이 유행성 전염병 오늘 우리는 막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큰 교회들이 다 문을 닫고 스스로 목사가 문을 닫았습니다. 정부에서 강제적으로 문 닫으라는 소리를 하지도 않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는 교회는 염려가 돼서 아니 안 모였으면 쓰겠다라고 했지 강제적으로 교회 문 닫히리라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다 스스로 문을 닫고 말았어요. 사탄이들이 얼마나 흉흉한 흉계 속에서 더 좋아하겠는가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하늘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미가엘 천사장과 그리고 악한 사탄이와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에서 미가엘 천사장이 승리하고 악한 사탄이가 패하니 땅으로 내어 쫓겼다고 했습니다. 땅에는 바로 우리들이 성도들이 살고 있고 하나님의 교회들이 있는데 이렇게 빨리 사탄이가 점령할 줄 몰랐습니다. 더 앞으로 보세요. 큰 환난이 올 줄로 믿습니다. 이 환난을 피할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인을 가지고 인맞은 자는 해하지 않지만은 인맞지 않은 사람은 다 쓸어버리는 놀라운 사건이 앞으로 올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으로 인을 맞았기 때문에 콜레라, 기타 사시 이런 것들이 우리를 침범하지 못합니다. 저는 과학을 잘 모르지만은 저는 이것을 알고 있어요. 태양은 우리의 세균을 다 죽이는 거예요. 우리 상처난 것도 다 죽이는 거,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병들을 다 죽이는 살생을 시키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태양입니다. 어느 땐가 우리 문화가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하다가 보니까는 태양이 빛을 잃어버리고 오존층이 쫙 깔려가지고 태양이 우리에게 미치지 못함으로 우리에게 질병이 엄청난 질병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교회에 가는 데마다 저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얘기했습니다. 수저, 젓갈. 교회 가게 되면은 수저 젓갈을 맞춘이라고 손으로 그냥 따독따독 해가지고 이렇게 뽑아내면 돼요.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소독을 100도 이상 끓여가지고 소독을 해서 먹게끔 하고, 또 수저 젓갈을 한 50교회, 한 70교회 제가 사다 드렸습니다. 좋은 걸로, 깨끗한 걸로. 이 전염병, 질병은 하나님의 교회에 문을 열어놓은 이 교회는 역사를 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불과 같은 성령, 또 질병을 소생할 수 있는, 질병을 박멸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 있는 한 질병과 염려는 이곳에 얼씨 못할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에 문을 열어놓으시는 김성수 목사님, 대단한 목사님이십니다. 이제 알고 보니까 사람이 없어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라고 했습니다. 이제부터 이 교회는 문이 열려진 교회요, 성령이 이곳에 계시는 교회인 줄로 믿고 질병과 그리고 염병이 올지라도 재앙이 올지라도 막아주시는 성령님이 계시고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재앙이 미치지 못하리라. 재앙이 장막에까지 이르지 못하리라. 여기 왔다가 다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 이러한 재앙과 재난이 올 줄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나님, 이 종은 2년 전부터 이런 재앙이 올 것을 저는 선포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인위적인 방법으로 다가가고 정치, 경제 속에 빠져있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뜨거운 재앙이 올 것을 예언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세계적으로 재앙이 우리의 교회를 다 삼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어찌합니까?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예배를 드리지 아니함으로 자막에 교회에다 헌금하라고 계좌번호를 다 찍어서 보내고, 이 헌금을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이 돈은 그 교회의 재정의 보탬이 되므로 하나님과 아무 관계없는 데 쓰고 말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 하나님의 진실한 교회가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김성수 목사님을 마지막 쓰시기 위해서 이 북방교회를 문을 열어놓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는 자마다 성령 충만하고 오는 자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재앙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